안녕하세요, 그린바틀입니다. 코로나가 더욱 심각해지고 있는 이 상황에 마음 놓고 식당 다니기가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리하여 한번 쉬어가는 개념으로 특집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구독자님의 댓글을 보고 아이디어를 얻었는데요. 이름하여 인천의 소주 3,000원 맛집 모음입니다. 요즘 어딜 가도 소주 가격은 최소 4,000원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저 같은 애주가들은 소주를 3,000원에 파는 집들이 굉장히 소중하고 귀합니다. 당연히 제가 지금까지 업로드했던 식당 중에서만 찾아봤는데요. 생각보다 몇 군데 없더라고요. 또 제가 다녀온 시점 기준이기 때문에 현재는 가격이 올랐을 수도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그냥 재미로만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가장 먼저 소개해드릴 곳은 송림동의 샛골설렁탕입니다. 구독자님의 추천을 통해 방문하게 된 이곳에선 제가 갈비탕을 먹었는데요. 갈비탕 가성비가 아주 훌륭합니다. 8,000원이지만 다른 곳에선 12,000원 주고 먹어야 되는 퀄리티입니다. 큼지막한 골프채 갈비대 2개가 들어가 있고 맛도 어떤 갈비탕과 견주어도 꿀리지 않습니다. 8,000원이라고 해서 작은 갈비대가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정말로 큰 갈비대입니다. 고기도 부드럽게 잘 발라지는 것이 먹을 것도 많고 완전 가격 대비 감사한 맛입니다. 그런데 메뉴판엔 주류 가격이 없고 이날 저는 소주를 마시지 않았는데 어떻게 소주가 3,000원인 걸 알았냐? 옆 테이블 어르신들이 소주를 주문하시는데 사장님께서 3,000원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제 영상을 보고 다녀오신 구독자분께서도 소주가 3,000원이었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전체적인 음식 가격도 저렴한데 소주까지 3,000원이라니 이건 뭐 해장하러 왔다가 소주를 또 깔 수밖에 없는 시스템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송림동 외진 골목가에 위치해 있다는 점과 노포의 분위기, 또 주된 고객층이 어르신들이라는 점에서 젊은 친구들이 와서 술 한잔하기에는 뭔가 아쉬운 분위기일 것 같습니다. 다음은 산곡동의 포동포동입니다. 이름부터 귀여운 이 식당은 김치찌개와 낙지볶음 전문점입니다. 저는 메인인 생고기 김치찌개와 제육볶음을 먹었는데요. 맛은 굉장히 평범했습니다. 절대 맛이 없다는 게 아니라 집 앞에 있으면 자주 찾아왔겠지만 대단한 맛집이라고 하기에는 살짝 부족했던 그런 맛이었습니다. 이 집의 메리트는 인원수에 맞게 주문하면 밥과 라면을 무한 제공해준다는 점이고 무엇보다 소주가 3,000원이라는 점입니다. 공교롭게도 저는 여기서도 소주를 마시진 않았네요. 죄송합니다. 어쨌든 무난한 맛과 비싸지 않은 가격, 밥과 라면 무제한에 소주까지 3,000원이니 집 앞에 있는 식당이라면 안 올 이유가 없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인하대 후문 용현동에 위치한 남도뽀글이입니다. 이 집은 뭐 너무나도 유명하죠. 가성비가 매일매일 내리는 동네 인하대 후문에서도 굉장히 오래된 집입니다. 비록 호주산이지만 소곱창을 1인분에 11,000원이라는 착한 가격에 판매하는 곳으로서 맛 또한 준수합니다.
야, 무서워. 와. 약한데? 이렇게 불쇼로 잡내도 잡아주는데 전체적으로 시끌벅적한 분위기입니다. 한우 곱창의 맛이 10이라면 이 곱창의 맛은 7 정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요즘 한우 곱창 가격이 만만치 않다는 점을 감안했을 때 가격적으로 굉장히 메리트 있는 곱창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수시로 웨이팅이 있을 정도로 손님이 끊이지 않는 집입니다. 곱창 가격은 둘째치고 오늘 영상에 이 집이 나온 이유는 당연히 소주가 3,000원이기 때문입니다. 저렴하고 맛도 좋은 소곱창에 소주까지 3,000원이니 왜 손님이 바글바글한지 이해가 가시리라고 봅니다. 또한 이 집은 볶음밥이 맛있다고 소문난 집인데요. 이상하게도 제가 방문한 날은 볶음밥이 많이 싱거웠습니다. 저희 테이블을 맡아주셨던 직원분의 손맛이 아쉬웠던 걸로 정리하겠습니다. 어쨌든 가성비 좋고 술맛 나는 집이지만 위생 상태나 화장실 컨디션은 좋다고 볼 수 없습니다. 그리고 항상 손님이 많은 집이기 때문에 시끌벅적한 아재 파티 분위기도 감수하셔야 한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연수동의 양푼왕입니다. 이 집은 술집이라기보다는 분식집입니다. 서울에서 유명한 가성비 분식집 빙수야에 이은 제2의 빙수야로 불리웠던 집인데요. 얼마 전 가격을 인상하셔서 아쉬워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예전엔 10,000원이었다가 가게를 이전하시면서 15,000원으로 가격을 인상하셨습니다. 예전 10,000원이었을 때가 극강의 가성비이긴 했는데 솔직히 15,000원이어도 여전히 가격 대비 양 많이 주는 건 맞습니다. 어쨌든 이날 분식집이라 술을 안 파는 줄 알고 당연히 차를 가져가려고 했다가 블로그 검색을 해보니 술을 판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차를 놓고 나온 날이었습니다. 메뉴판에는 안 써있지만 소주가 3,000원이었습니다. 15,000원 분식의 구성은 우동과 떡볶이, 튀김, 그리고 후식 아이스크림의 구성인데요. 우동과 떡볶이도 양이 많지만 튀김의 양이 진짜 많습니다. 맛은 전체적으로 그냥 우리가 아는 흔한 분식 맛이라 특별할 건 없습니다. 그냥 가격 대비 양을 많이 주는 거 하나 메리트이기 때문에 분식을 정말 사랑하시는 분들 혹은 분식에 소주 한잔 마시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만 방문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고잔동의 탑골 순댓국입니다. 이 집은 제가 최근에 방문했던 곳 중에 가장 만족도가 좋았던 집입니다. 용인 수지 탑골 순댓국에서 1년 반 동안 매니저 일을 하시면서 비법을 전수받았다는 여사장님이 운영하시는 집인데요. 당연히 소주 3,000원입니다. 그리고 순댓국이 8,000원, 정식이 10,000원인데요. 이 집은 무조건 2,000원 추가해서 정식으로 가셔야 합니다. 2,000원 추가한다고 꼴랑 머릿고기 몇 점 주거나 순대나 간 몇 개 주고 끝나는 게 아니라 제대로 한 접시 차려주십니다. 지금 보고 계신 게 1인분입니다. 머릿고기 퀄리티를 말씀드리면 퍽퍽하고 푸석한 느낌이 1도 없이 상당히 부드럽습니다. 잡내 같은 건 당연히 없고요. 그냥 삼겹살 같은 보쌈용 고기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입니다. 셀프바에는 쌈 채소들도 준비되어 있는데요. 저는 쌈과 함께 먹진 않았지만 여러분들은 쌈을 꼭 드시기 바랍니다. 특히 겉절이가 제 스타일이어서 겉절이와 머릿고기를 함께 먹으면 원할머니가 와서 울고 갈 정도입니다. 순댓국 또한 흠잡을 데 없이 깔끔합니다. 정식에 나오는 순댓국은 일반 8,000원짜리 순댓국에 비해 내용물이 20% 정도 덜 들어간다고 하는데 그래도 그래도 순대 및 고기들이 넉넉합니다. 거기에 소주까지 3,000원이니 정말 훌륭한 순댓국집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날 이리고 뭐고 다 때려치고 소주를 시킬 뻔했지만 겨우겨우 참았습니다. 다음엔 꼭 저녁 시간에 다시 방문할 예정입니다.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은 신현동의 누드우드 레스토랑입니다. 이 집은 동네 토박이들도 잘 모를 만큼 많이 알려지지 않은 집인데요. 의외로 오래된 집입니다. 소주 3,000원은 물론이고 안주들의 가성비도 매우 훌륭한 집입니다. 안주류 식사류부터 음료, 커피, 디저트까지 종합 선물 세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집 안주 중에 메인이 이 돈가스 안주라고 볼 수 있는데요. 가격 대비 양이 상당히 넉넉하고 맛도 좋습니다. 기성품 돈가스도 아니고 소스까지 수제로 만드신다고 하십니다. 다른 건 모르겠고 돈가스 안주는 꼭 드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날 참치김치찌개와 짜장떡볶이까지 먹었는데요. 참치김치찌개까지는 가격 대비 굉장히 훌륭했으나 짜장떡볶이는 양만 많고 제 입맛에는 안 맞더라고요. 어쨌든 전체적으로 양 하나는 많이 주는 집입니다. 마지막 입가심으로 파르페까지 맛보고 나오면 완벽한 테크트리입니다. 이날 파르페 포함 안주를 4개나 시키고 소주는 5병 먹었는데 5만원이 안 나왔습니다. 정말 훌륭하지 않습니까? 하지만 건물 자체가 오래된 건물이라는 점과 화장실이 제대로 노포라는 점은 참고하셔야겠습니다. 네, 오늘은 인천의 소주 3,000원 맛집 모음 영상이었는데요. 이 외에도 인천엔 소주를 3,000원에 파는 집들이 아직 많이 남아있을 겁니다. 어디까지나 제가 업로드했던 식당 중에서만 뽑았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이 외에도 가성비 훌륭한 맛집들 많이 많이 추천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항상 코로나 조심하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끝으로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